오늘은 저 높은 건물 서울의 랜드마크 롯데월드타워를 다녀왔어요. 벚꽃이 참 예쁘게 피었던 날의 이야기입니다. 롯데월드타워 육 층에는 일본 전통 라멘 전문점이 있습니다. 항상 웨이팅을 하는 곳인데 두 시 이십 분이 넘은 시점이라 오늘은 어떨지 궁금했는데요. 오늘도 역시나였어요. 여기 왼쪽에 앉아있는 줄 보이시죠? 이곳은 동경 마제소바 전문점 칸다소바입니다. 키오스크에서 먼저 주문한 후 교환권을 직원분께 전달하면 되세요. 영수증에 웨이팅 번호가 적혀 있답니다. 영업시간은 매일 열 시 반부터 저녁 열 시까지였고요. 메뉴도 네 가지뿐이에요. 저희는 한 삼십 분쯤 웨이팅했답니다. 빨리 들어가고 싶어요. 빼꼼. 드디어 입장해요. 여기 투명한 건 다시마 식초고요. 마제소바 맛있게 먹는 방법 적혀있으니 읽어보셔야 하고요. 백단무지 맛있어서 자꾸 손이 갈 거랍니다. 다대기는 따로 주시고요. 돈코츠 라면이 나왔어요. 마제소바는 아지타마고를 추가했고요. 수비드 차슈, 고기의 풍미가 더해져서 캬! 아지타마고는 고소함과 부드러움을 배가시켜줬고요. 면은 삼 대째 이어온 도쿄 최대 규모의 제면소 장인에게 전수받아 모든 면을 직접 제조하고 있다는데 익힘도 참 적당했어요. 국물의 깊이는 그냥 드셔보셔야 해요. 된장 베이스에 삼십여 가지 재료를 사용한다네요. 백단무지도 계속 먹게 돼요. 저는 칸다소바에서 마제소바를 먹어보고 마제소바의 매력에 빠져버린 케이스인데요. 다진 고기, 파, 김가루, 굵직한 면이 푸짐하게 올라가 있어서 부드러움, 은은함, 감칠맛들이 차례대로 밀려오는데요. 반 정도 드신 후 다시마 식초를 넣어 드시면 더 맛있게 즐길 수 있답니다. 면을 전부 먹고는 서비스 밥을 주문하고 양념에 비벼 먹는 밥도 진짜 최고예요.
밥은 진짜 꼭 드셔야 한답니다. 마지막까지 돈코츠라멘 국물 포기가 안 된다는 돈코츠라멘 마제소바 맛집 칸다소바였습니다.
Feels just like you.